최근 2차 전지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지만 공매도 물량은 별반 줄어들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는 아직까지 2차 전지가 고평가됐다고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많다는 것으로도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공매도 세력 때문에 피해를 보는 투자자들이 많다는 이야기 또한 계속되면서 정치권에서까지 공매도에 대한 논쟁이 연일 뜨겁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지난달 30일 기준 에코프로의 공매도 대차 잔액은 1조 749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에코프로 주가는 올해 최고점 대비 약 50% 하락했지만 그때와 비교해도 공매도 물량은 되려 늘어났습니다. 에코프로만 공매도 물량이 늘어난 것은 아닙니다. 어제인 1일 LG에너지솔루션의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되어 하루 동안 공매도가 금지되었습니다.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되었다는 것은 즉 공매도 거래대금이 2배 이상 증가하고 당일 거래에서 공매도 비중이 30% 이상을 차지하며 주가도 3% 이상 하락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 10월 31일 LG에너지솔루션의 거래대금 2,784억 원 중 38.77%인 1,080억 원이 공매도 거래대금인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이는 공매도 거래대금 기준으로 2.6배 늘어난 액수이며 주가는 4.81% 하락하며 마무리됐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공매도 거래대금을 보면 같은 날 하루 만에 무려 6,816억 원어치의 공매도 거래가 이뤄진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는 전체 거래 대금 8조 2,330억 원 중 8.28%에 해당하는 대금이 공매도 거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국내 증시 전체 대차 잔액으로 보자면 지난 8월 1일 사상 최대치인 91조 7,984억 원에 비해 최근 14.6%가량 감소했는데요. 유독 2차 전지주의 공매도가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개인 투자자들의 공매도에 대한 논쟁도 치열합니다. 결국 국민청원까지 등장했습니다. 여기서 개인 투자자들이 주장하는 것은 맥락 없는 공매도 반대가 아닌 공매도 제도의 개선입니다. 정치권에서도 공매도 한시 금지 등 공매도와 관련한 발언이 연일 쏟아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 금융당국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